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빛 아래 화월정원입니다. 오늘은 라꾸화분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이는 웨스트 레인보우랑 라꾸화분이 너무 잘 어울리죠? 잠시 웨스트 레인보우는 옆으로 옮겨 놓을게요.
라꾸화분의 웨스트레인보우 심는 방법은요, 일반 도자기 화분에 다육이 심는 방법이랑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그럼 라꾸화분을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제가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라꾸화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아니면 아직까지 라꾸화분을 한 번도 보지 못한 분들도 계신데요.
다육이를 오래 키우시고 또 다육이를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런 분들이 라꾸화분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라꾸화분이 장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또 화분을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라꾸화분은 다육이에게 너무 좋은 숨쉬는 화분이라고 널리 알려진 화분이죠. 제가 도자기는 만들지만 라꾸화분은 일반 도자기랑 틀린 소성법으로 만들기 때문에 제가 만들 수 없어서 더 소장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라꾸화분을 만드는 과정이 조금씩 다른데요. 지금 여기에 있는 라꾸화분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요. 지금 이 화분은 속파기로 만들었고요. 첫 번째 단계로 흙을 한 덩어리로 뭉쳐서 속파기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초벌을 한 다음에 포인트만 유약을 칠해서 저온에서 가마에 구워낸 것입니다. 라꾸 가마에 재벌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올라가는 온도가 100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1000도 정도에서 유약이 녹으면 그때 문을 열고선요. 1000도 온도 정도 되니까 가마 온도에는 불이 붙어 있는 상태이고요. 불이 활활 타고 있는 가마에서 화분을 꺼내 톱밥 위에 화분을 내려놓고요. 톱밥을 위로 덮어서 불과 연기로 화분을 그을리게 하는 방법을 라꾸 화분이라고 합니다. 라꾸 화분의 장점은 저온 화도에서 굽기 때문에 그만큼 기공이 열려서요. 뿌리도 아주 잘 내리고요. 통기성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일반 도자기 화분 굽는 작업도 어려운데 라꾸 화분 만드는 과정은 조금 더 어렵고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위험한 작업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도자기 하시는 분들이 라꾸 화분을 많이 만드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소장 가치도 있고요. 도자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화분 중에 명품이라고 말씀들 하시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 개를 소장하기 힘들지만 한두 개는 내 거로 한번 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꾸 화분의 장점과 또 라꾸 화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조금 알아봤는데요. 지금 분갈이 영상이 조금 남았는데요. 빠름빠름으로 진행할게요.
자, 이렇게 예쁜 웨스트 레인보우를 라꾸화분에 심어봤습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어때요? 굉장히 예쁘죠? 일반적인 도자기 느낌보다는 약간의 돌 느낌에 가까운데요. 보석이 돌에 박혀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고요. 정말 신비하고 예쁩니다. 저번 화분에 웨스트 레인보우를 심고 남은 아이가 있어서 이번에 라꾸화분에 웨스트 레인보우를 심어봤는데요. 다른 분들이 심은 창 종류를 봤는데 그 화분도 굉장히 예뻤거든요. 그렇게 창 종류를 심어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그리고 야생화 꽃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늘은 멋지고 예쁜 라꾸화분에 웨스트 레인보우를 심어봤고요. 다음번에는 콩분에 사과 불꽃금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달빛 아래 화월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